누구랑 하는지가 중요하지 않아? 미쳤다. 감정을 역전시킨 데는 이만한 게 없어. 이번에 시청률이 꽤 잘 나왔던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라는 연프가 있었잖아요. 모솔계의 덱스부터 연애를 안 해본 사람들의 뚝딱거리는 flirting이 난무했었는데, 여기서 남자 출연자들이 하는 행동 중에 이건 진짜 웬만한 여자들이 넘어가겠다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 모솔도 하는데 우리가 못할 이유가 없잖아. 그래서 준비한 연프 flirting 총정리, 여자가 호감이 생기는 순간 탑 포 빠밤. 이건 현실에서도 무조건 들어가. 첫 번째, 사람이 올곧아 보이지. 안 본 분들을 위해서 잠깐 얘기를 하자면 이 연프에서 여자 출연자 여섯 명 중에 네 명한테 호감을 받은 사람이 정목이라는 남자 출연자거든요. 여기 나온 분들이 다 makeover를 받은 상태라서 외모는 서로 비슷비슷했는데 유독 정목님이 여자들이 좋아하는 그 특유의 말 예쁘게 하는 남자의 루트를 잘 타더라고. 그게 어디에서 확 드러났냐면 다른 남자분이 이목구비가 강한 여자분한테 민홍 씨는 기가 좀 세 보이는 느낌? 뭐? 기가 없어 보이진 않죠. 이렇게 첫인상을 얘기하는 순간에 정목님이 바로 민홍 씨는 사람이 올곧아 보이는 거지. 좀 외향적으로 보이는 편? 다른 사람이 세다고 했던 첫인상을 올곧다는 칭찬으로 종결시켜버리는 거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인상이 어떤지, 외적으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대충은 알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 있는 이 센케 이미지를 누군가가 올곧고 외향적으로 봐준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여자들은 어? 쟤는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지? 얘가 나한테 호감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여기서 티끌만한 호감이 확 커지기도 하고 없던 관심이 생기기도 한단 말이야. 이 연프에서도 정목님한테 올곧아 보인다는 말을 들었던 여자 출연자는 그 뒤로 정목님만 계속 파게 돼. 끝날 때까지. 근데 이게 여자의 단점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약점에도 똑같이 적용돼요. 여기서도 딱 그런 장면이 나왔었는데 일 대일 데이트에서 지수라는 여자 출연자가 남자 두 명한테 자기가 정신적으로 너무 약하고 치료도 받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모습이 나왔었거든. 근데 여기서 두 남자의 반응이 극과 극이었어. 한 분은 진심으로 여자의 말에 막 공감하고 막 진지하게 들어줬고, 한 분은 여자한테 아 그래? 그럼 너 사람들한테 많이 휘둘려? 너 귀가 얇아? 큰일이네. 이렇게 별거 아닌 것처럼 리액션을 해버리더라고. 어떻게 보면 멘탈이 약하다는 건 남자 입장에서 그렇게 환영할 얘기가 아니잖아. 당연히 여자도 이걸 아니까 엄청 조심스럽게 얘기를 했어. 근데 막상 듣는 남자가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야. 이러면 여자들도 순간 당황해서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닌데? 얘한테는 이게 아무렇지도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약점이라고 생각한 게 이 남자한텐 약점으로 안 잡히는 거야. 이상하게 그게 안심이 된다고. 그래서 결국 여기 나온 둘은 최종 선택까지 가게 돼. 마음이 확 열려버리는 거지. 나도 비슷한 상황에서 그때 느낀 기분을 얘기하자면 이 남자는 내 어떤 약점이라도 문제 삼지 않을 거라는 안정감이었어. 이게 엄청 든든해요. 두 번째, 한 방을 노리는 타이밍. 여자가 나를 필요로 하는 순간을 기가 막히게 캐치하는 건데 이걸 정말 잘하던 사람도 정목님이었어. 보통 모쏠이나 연애 경험이 별로 없는 분들은 좋아하는 여자가 생기게 되면 자꾸 다정한 나를 보여주려고 별거 아닌 일에도 챙겨주고 관여를 하게 되거든요. 여자가 뭐 먹다가 흘렸다? 바로 물티슈 찾아가지고 어, 흰색 옷인데 괜찮아? 어떡해? 이러고 있다고. 근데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챙겨주는 건 사실 호감을 만드는데 도움이 전혀 되질 않아요. 여자 입장에서 남자의 도움이 호감이 될지 부담이 될지를 나누는 기준은 정말 이 남자가 도와줄 만한 상황에 나서 줬냐거든. 쉽게 말하면 이 여자가 정서적으로 신체적으로 위기인 상황에서 도움을 줘야 임팩이 있게 된다고. 이걸 정목님이 기가 막히게 하더라니까. 제일 인상 깊었던 장면이 주방씬이었어. 여자분이 요리를 하다가 어, 나 손 베었다 라면서 손을 다친 장면이 있었거든. 그러니까 뒤에 있던 정목님이 바로 딱 돌아가지고 괜찮아? 많이 베었네. 빨리 치료하러 가자. 소독약 있는 곳까지 여자를 데려다 주는 거야. 이전까지만 해도 둘이 각자 다른 사람을 좋아하고 있었는데 이 사건부터 여자분이 정모님한테 마음이 가기 시작하는 거지. 이렇게 타이밍을 잘 노리면 없던 호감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특히 여자들은 이런 위기에서 자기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한테 심리적으로 좀 의지를 하게 돼. 의지가 되는 남자라고 느끼는 순간 관심이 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서 타고난 눈치가 별로 없는 분들은 짝녀한테 다가갈 때 걔가 얼마나 위기인지, 걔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었는지를 보고 들어가면 평타 이상은 칠 수 있어요. 딱 쉽게 정리해줬잖아. 그지? 세 번째, 난 내가 좋아야 만나. 여자의 우월감을 건드는 플러팅. 이거 보면서 나도 막 소름이 돋았어. 아무래도 연프다 보니까 일 대일 데이트를 할 때 너 누구랑 갔었던 데이트는 어땠어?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 이런 질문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호감 있던 여자한테 이 질문을 받았던 남자 출연자가 근데 그분은 내가 호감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미안하지만 난 호감 가는 사람으로 너 뽑았었거든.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물론 둘의 대화가 길어서 생략한 흐름이 있긴 한데 포인트는 딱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 나를 좋아해주는 여자가 있고 그래서 감사하지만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다. 그게 너다. 이걸 전달하는 게 전부야. 이런 상황은 연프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학교, 학원, 모임같이 공통적으로 아는 사람이 많은 곳에서도 충분히 생겨요. 좀 더 일반적인 상황으로 예를 들어보자면 여자가 여러분한테 메리가 너한테 관심 있는 것 같던데 둘이 잘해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이 아, 안 그래도 메리가 전에 서점 같이 가자고 하긴 하던데 근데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둘이 만나는 건 좀 그래서 이 얘기를 너와 내가 단둘이 술 마시는 상황에서 남자가 하는 거야. 이 비슷한 상황이 딱 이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나는 직접 듣기 전까지는 남자가 이런 말을 하면 살짝 허세처럼 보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아니야. 절대 아니야. 미묘하게 우월감이 들어요. 이 남자가 다른 여자들이 눈독을 들일 만큼 괜찮다는 거잖아. 그런 애가 나한테 플러팅을 하고 있는 거잖아. 그 상황이 너무 설레는 거야. 도파민이 막 싹 돌아가지고 갑자기 분위기가 묘하게 흘러간다니까. 이게 해보면 알아요. 네 번째, 누구랑 하는지가 중요하지 않아? 마지막까지 장식하는 우리의 정목님. 이분이 감정을 역전시키는 스킬도 미쳤더라고. 몇 화인지 모르겠는데 여자 출연자가 정목님한테 데이트 로망에 대해서 묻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때 남자분이 뭐 학교에서 밥도 먹고 싶고 같이 놀러도 가고 싶고 근데 뭐 하냐보다 누구랑 하는지가 중요하지 않아? 미쳤다. 분명 예전에 이걸 내가 남자한테 듣고 와서 바로 여러분한테 써먹으라고 알려줬었던 멘트거든? 이게 연프에서 또 나오다니. 여자들은 이런 말을 들으면 이 남자는 뭘 하는지보다 나랑 하는 게 좋다고 얘기하는 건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진짜 중요한가 보네? 라는 생각을 해요. 얼핏 들으면 달달한 말인데 생각해보면 뭐든 자기가 싫으면 그만이라는 말이라서 남자한테 잘 보여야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여기서도 정목님이 이 여자분을 먼저 좋아한 거였는데도 이때 데이트 이후로 주도권을 야금야금 가져오면서 상황이 완전히 역전돼요. 되는 것만 알려준다니까. 오늘은 연프를 예능으로 못 보는 나의 직업병 컨텐츠였지만 좋아하는 여자한테 치명적으로 들어가는 플러팅만 가져온 거니까 우리가 기억했다가 써먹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